십 년 전 봄이었던 것 같다. 사업을 하다 어려워져서 점점 작은 집으로 이사를 다니던 시절, 결국 남은 돈 다 털어 어머니만큼은 편히 모시려는 마음으로 작고 오래되었지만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했다. 그 아파트는 지은 지 이십 년도 훌쩍 넘어가는 오래된 아파트였다. 어찌되었건 난 못난 자식으로서 어머니께 죄송스러운 마음이었다. 자력으로 일어섰지만 내리막 타는 것은 한순간이었다. 사업이라는 끈을 놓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지인을 통해 대구에 직장을 잡게 되었다. 난 곁에서 모시지 못한다는 마음에 더욱 어머니께 죄송했다. 그렇게 이사를 하던 날, 전 주인이 남기고 간 몇몇 물건들을 치우고 도배도 새롭게 하고 이리저리 꾸미니 칙칙한 건물과는 달리 집은 산뜻해 보였다. 실내 구조가 방과 방 사이에 욕실이 있었는데 욕실에는 창문이 없었다. 욕실 벽은 타일로 되어 있었으며 벽과 천장 모두가 캡슐처럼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었다. 환풍기도 창문도 없는 독특한 구조였지만 옛날 건물이라 그런가 보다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다. 한편 걱정하시는 어머니를 위로하며 나는 대구로 내려갔다. 그리고 이 주 후 어머니를 뵈러 갔지만 어머니께서 안색이 안 좋아 보였다. 마치 어디 아프신 분처럼 말이다.
어머니, 어디 편찮으세요?
아, 아니다.
난 걱정이 되어 어머니께 계속 물어봤다. 당시 우리 집에는 요크셔 테리어 네 마리와 시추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다. 홀로 계신 어머니는 그 애견들을 정말 사랑으로 돌보셨다. 그런데 이사하고 대구로 내려간 그날 밤부터 개들이 짖기 시작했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께서 한참 주무시고 계셨는데 개들이 짖는 통에 밤잠을 설치셨다고 한다.
방에서 거실로, 거실에서 방으로 계속 돌아다니면서 짖기를 삼사십 분 정도. 그것도 매일 반복적으로 그 시간만 되면 말이다. 어머니께서는 이웃 주민들에게 행여 누가 될까 싶어 달래도 보고 혼도 내보고 했었다고 한다. 매일 새벽 한두 시 정도 되면 그 일이 반복되니 어머니께서는 많은 스트레스였다고. 하지만 사람을 정말 잘 따르는 애들이고 순한 애들인데 왜 그 시간만 되면 개들이 짖는지 도대체 이유를 알 수 없었다고 한다. 그리고 내가 어머니 댁에 돌아온 그날 밤 한참을 자는데 어머니가 날 깨우셨다. 난 순간 또 개들이 짖나 보다라는 생각에 눈을 뜨는데 어머니께서 말씀을 하셨다.
욕실에서 무슨 소리 못 들었어?
무슨 소리요? 전혀요.
그리고 난 열린 방문 사이로 시선이 향했고 개들 눈은 파랗게 불이 켜진 채 욕실을 바라보며 으르렁거리고 있었다. 욕실 문을 열고 확인을 해봤지만 아무 이상이 없었다. 난 어머니께 무슨 소리였냐고 여쭤보니 욕실 쪽에서 천장을 부수는 것처럼 세 번 소리가 났다고 한다. 잠귀가 밝은 편이지만 난 전혀 듣지를 못했다. 놀란 어머니와 개들을 진정시킨 후 다시 잠자리에 들었다. 왠지 찜찜한 기분은 저버릴 수 없었으나 피곤해서 그런지 바로 잠이 들었다. 그리고 다음날 난 어머니와 마트에 장을 보러 갔다. 장을 보고 집으로 와서 현관문을 여는 순간 어머니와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개들이 욕실에서 온갖 난동을 피운 것이었다. 욕실에서 얼마나 날뛰었던지 욕실에 있던 물건들은 죄다 넘어지고 성한 것이 없었다. 새끼부터 지금까지 키우면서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말이다. 그리고 그날 밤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 늦게까지 자지 않고 있었다. 난 한참 게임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거실에서 개들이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고 이윽고 어제 어머니께서 들었던 소리가 났다. 어찌나 큰 소리인지 깜짝 놀라 넘어질 뻔했다. 난 방문을 열고 불 꺼진 거실로 나가니 개들이 거실에서 욕실을 쳐다보고 있었다. 어머니도 주무시다 방에서 나오시며 말씀하셨다.
너도 그 소리 들었지?
난 욕실 불을 켜고 문을 열어봤다. 하지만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었다. 어머니께선 무서워서 못 살겠다고 하셨고 그날은 거실에서 어머니와 함께 선잠으로 보냈다. 이상한 소리의 정체를 알아내지 못해서 찜찜했지만 회사 때문에 다시 대구에 내려가야 했다. 어머니께는 건물이 오래되어 그런 소리가 날 수도 있다고 안심시켜드렸다. 하지만 내려온 뒤로 저녁마다 어머니와 통화를 하면서 안심을 시켜드렸으나 나의 마음은 무거웠다. 계속 신경 쓰이는 탓에 주말에 내려가 어머니와 그 소리에 대해 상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낮인데도 욕실에서 그 소리가 나는 거였다. 나와 어머니는 얼어붙었고 개들은 요란하게 짖어대고 패닉 상태였다. 더 이상은 무서워서 참을 수 없었고 아파트를 판다 한들 새 집을 얻을 돈도 안 되었기에 현실적으로 욕실이 오래되어서 그런가 싶어 잘 아는 선배에게 욕실 수리를 부탁했다. 캡슐을 제거하고 방으로 만든 후 베란다를 욕실로 개조했다. 욕실이었던 방은 애견들 방이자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기로 했다. 공사 후 그래도 집에 혼자 계신 게 무서우신 어머니께서는 낮에는 밖으로 돌아다니시면서 아파트 주민들과 어울리셨다. 그러면서 새롭게 알게 된 앞동 아주머니에게 이 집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한다. 이사 전에 노부부가 살았다고 한다. 금실 좋은 노부부였는데 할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시고 할머니 홀로 사셨다고 한다. 그런데 사십구 제 후 어느 날부터 집에서 쾅쾅대는 소리가 났고 할머니 혼자 계실 때는 욕실뿐만 아니라 방, 거실, 천장에서도 그 소리가 났다고 한다. 할머니는 그 소리 때문에 신경쇠약에 병까지 얻어 결국 자식들이 사는 곳으로 가셨고 그래서 시세보다 싸게 이 집이 나와 내가 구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다. 그리고 보니 이사하는 날 장판을 교체하려고 안방에 장판을 들어올릴 때 한 장의 흑백 사진이 나왔었다. 얼룩지고 빛바랜 한 장의 할아버지 사진이었다. 그리고 다행인 것은 욕실 공사한 후로는 그 소리는 나지 않았다.